샬롬, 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9장 1절로 19절의 말씀인데요. 길과 빛, 길과 빛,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참 잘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180도 완전히 바뀌어지는 그런 회심의 사건이지 않겠습니까? 자, 이 부분에서 저는 오늘 두 가지 길 그리고 빛 이렇게 한번 나누어서 보고자 합니다. 자, 첫째 길이에요. 오늘 본문 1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자, 여전히 무슨 말입니까? 이전에도 이러한 일을 했고 지금도 그런 일을 하고 있다. 변함이 없다. 이런 뜻이죠. 자, 무엇이 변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8장 3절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8장 3절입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가두니라. 자, 잔멸할세, 없애다, 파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한 모습으로 스데반을 순교하는 현장 가운데 사울이 있었고요. 오늘 9장 1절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을 가지고 이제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략 거리가 213km 정도 됩니다. 수원에서요, 저 경상도 구미까지의 거리 대략 한 213km, 그 거리를 가고 있던 것이었죠. 대략 2000년 전에 기록을 보면 다메섹에는 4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또한 30여 개의 회당이 있었어요. 이 중에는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자 성도들이 흩어졌고 그 흩어진 성도들 가운데 다수가 다메섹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메섹에서 복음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자 유대교 차세대 주자였던 사울이 이 소식을 들었고 내가 다메섹에 가서도 이 교회들을 잔멸해야겠다. 그리고 공적 허가를 받아서 지금 가고 있었던 바로 그 길이었죠.
자, 지금 첫 번째 길이에요. 사울이 가고 있는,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자신의 신념으로 똘똘 뭉친 길이었죠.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사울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길이죠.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사울의 길은 어떤 길이냐고요? 유대교의 차세대 주자로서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자 하는 길이었죠. 지금 사울은 누구를 위해 열심을 내고 있느냐? 하나님을 위해서예요. 하지만 그 열심과 수고, 그 노력이 하나님을 위해서다라고 얘기하지만 정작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자기 자신을 위한 거였고요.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릇된 길, 잘못된 길을 사울은 가고 있었던 것이죠. 자, 두 번째, 빛이에요. 이러한 의로움의 길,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자 하는 길, 또한 자신의 신념으로 똘똘 뭉친 길, 하지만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사울을 하나님은 그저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 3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자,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갑작스러운 일이 사울에게 벌어집니다. 하늘의 빛이 사울을 비추었어요. 자, 지금 사울이 이 하늘의 빛을 본 시간이 언제냐? 자, 여러분 사도행전 22장 6절을 보겠습니다. 자막을 보십시오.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자, 몇 시냐고요? 낮 12시입니다. 지금 사울이 있는 곳은 시리아에 있는 다메섹, 오늘날은 다마스커스 이렇게 부르는데요. 중동 지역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한낮에 내려쬐는 강렬한 태양빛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도 얼마나 덥습니까? 낮 12시, 그 한낮에 강력한 빛이 내리쬐고 있는 바로 그곳에 어떤 빛이 비치냐고요? 그 정오의 빛보다 더 밝은 하늘의 빛이 비추었다는 것이죠. 자, 26장 13절도 한번 보세요. 자막을 보세요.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사도 바울이 이후에 자신의 삶의 변화를 고백했던 간증 내용입니다. 하늘의 빛을 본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 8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하늘의 빛을 보고 난 이후에 소위 진통의 시간을 가집니다. 본문 9절을 보십시오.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사울은 너무나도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사울이 봤던 빛은 단지 이 세상을 비추는 태양빛이었죠. 그 빛 속에서 사울은요, 세상적으로 보면 탄탄대로를 걸어왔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고향인 다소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갔어요. 당시 최고의 학문을 자랑하던 할렐 학파의 거장 가말리엘 밑에서 배웠습니다. 유대교의 차세대 주자로서 대제사장을 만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신이 하고자 하는 것들을 공식적으로 승인받아요. 전혀 머뭇거림이 없죠. 너무나도 당당하게 지금까지 걸어왔습니다. 그러했던 사울에게 낮 12시 내리쬐는 태양빛보다 더 밝은 하늘의 빛, 그리고 그 속에서 부활하신 주님과의 만남은 사울을 완전히 뒤바꾸게 되어지는 180도 회심의 사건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회심한 사울의 모습을 이제 우리는 내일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길과 빛이에요. 사울이 가고자 했던 길은 자신의 의로움을 외치는 길, 자신의 신념으로 똘똘 뭉친 길, 소위 차세대 유대교의 지도자로서 탄탄대로를 걸어가는 길이었다니까요. 하지만 그러한 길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낮 12시의 빛보다도 더 강력한 하늘의 빛이 사울을 바꾸게 된 것이죠. 3일간의 진통의 시간을 가져요. 보지도 못하고요. 먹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3일의 진통의 시간 끝에 사울은 완전히 새로운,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이야기가 이제 이 사울의 삶 가운데 이루어져 가는지를 이미 그 출발점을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세상들과 그리고 2021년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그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우리가 그 그릇으로 그 그릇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을 담아 오늘 하루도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죠. 바라기는 이 믿음의 여정의 길을 우리가 걸어감으로 인하여 나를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요. 낮 12시 그 정오의 빛보다도 더 밝은 하늘의 빛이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감으로 주님의 이루어 나가심 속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운 빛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의 길, 증인의 길, 하나님의 사람의 길로 우리 모두가 함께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빛으로 인하여 자기 신념의 길, 자기 의로움의 길에서 이제는 완전히 돌이켜 생명의 길, 진리의 길, 참된 축복의 길로 걸어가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들도 이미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 한날이 그 기쁨의 길, 감사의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 가운데 함께 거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연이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인의 기도 제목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